강남의 84위 아파트가 70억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집값 상승이 아니라 한국 경제 전반에 이미 위기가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체감하시죠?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어도 경기가 살아나지 않고 오히려 가계의 숨통은 더 조여오고 있습니다. 이미 만성질환 같은 위기를 우리가 매일 겪고 있는 게 아닐까요? 은행 카드 연체율 20년 만에 최고치. 가계부채 1952조 원 돌파 25년 2분기 기준 사상 최대. 특히 2030세대는 생활비 카드 대출 리볼빙 현금 서비스 등 비중이 급격히 증가. 이는 단순한 투자 실패가 아니라 소비 여력의 고갈을 의미. 현금 유동성 확보 불필요한 소비 줄이고 생활비 대출부터 정리. 자산 점검 집값 상승기에 무리한 대출을 받았다면 중장기 상환 계획 필요. 투자 접근법 위기 때일수록 단기 시세 차익보다 장기 현금 흐름 자산 위주로 접근. 지표 확인 습관 카드 연체율, 가계부채 증가 속도, 경제 체력의 바로미터. 자영업자는 문을 닫고 대기업도 희망퇴직을 내고 정부 재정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진짜 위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늘 위기다 위기다 하는데 몇 년째 듣다 보니 이제 무뎌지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이번 위기는 다릅니다. 자영업자, 기업, 정부 모든 경제 주체가 동시에 어려움에 빠지고 있다는 점이죠. 가계 자영업자 폐업 100만 200만, 내수 침체로 생활비조차 감당 어려움. 기업 경기 방어 업종인 유통기업마저 흔들림 홈플러스 법정관리, LG전자 희망퇴직. 정부 추경복지 지출 확대, 소비 쿠폰 발행 재정 건전성 악화 우려. 대외 변수 트럼프 관세 여파 원래 0%였던 FTA 품목에도 불필요한 부담. 재무점검 가계는 지출 구조를 재검토, 불필요한 소비대출 조기 차단. 현금 유동성 확보 비상금예금 비중을 높여 돌발 상황 대비. 소득 다변화 직장인도 부업 투자 등 제2소득원 탐색 필요. 리스크 분산 특정 자산 부동산 주식에 올인하지 말고 분산 투자. 위기는 언제나 나쁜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위기는 진실을 드러내고 체질을 바꾸는 기회가 됩니다. 경제 위기라는 말을 들으면 대부분 두려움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우리 역사에서 위기를 겪을 때마다 개인, 기업, 국가 모두가 구조조정과 체질 개선을 통해 한 단계 더 발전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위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함은 무엇일까요? 진실이 드러난다. 평상시에는 실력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구분되지 않지만 위기 때는 누가 진짜인지 명확해집니다. 구조조정이 시작된다. 정부, 기업, 가계 모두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고 본질에 집중하게 됩니다. 퍼펙트 스톰 상황 내수 부진, 저성장, 청년 취업난, 대외 불확실성까지 동시에 몰려오면서 모두가 위기를 체감하게 되는 시기. 위기를 인정하기 나는 괜찮아라는 착각을 버리고 냉정히 내 재무 상황 점검.
체질 개선하기 불필요한 소비와 대출 정리, 지출 구조 단순화. 미래 준비하기 위기 후에 살아남을 자산과 역량의 현금 유동성, 기술 투자에 집중. 부동산 의존 줄이기 돈이 몰려드는 부동산 시장만 바라보지 말고 다양한 투자 소득 루트 확보. 여러분, 지금 돈은 어디로 몰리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극단으로만 몰리고 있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 아니면 low risk low return. 그런데 정작 경제를 살리는 middle risk middle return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 같은 고위험 자산에 올인하거나 달러금 예금처럼 초안전 자산에만 돈이 몰리고 있죠. 하지만 이렇게 되면 경제의 혈관이 막히듯 돈맥경화 현상이 벌어집니다. 가게 창업, 소상공인 고용, 생산 투자 같은 실물 경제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극단적 자산 쏠림 투자 자금이 high risk 주식 부동산과 low risk 달러금 채권로만 이동. 실물 경제 위축 middle risk 투자 창업 고용 중소기업 투자가 줄면서 고용 창출과 소비 활성화가 둔화. 돈맥경화 발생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어도 경제가 돌지 않는 이유. 포트폴리오 재점검 극단적 투자 비중을 줄이고 중간 위험 중간 수익 자산을 균형 있게 포함. 현금흐름 투자 배당주, 임대수익형 자산, 안정적인 중소형 창업 아이템 등 돌아가는 돈을 만드는 투자 검토. 리스크 분산 습관화 고위험 초안전만이 아니라 중위험을 반드시 끼워 넣는 구조 만들기. 부동산 편중 줄이기 강남 아파트 같은 초고가 자산만 바라보는 구조에서 벗어나야 장기적으로 리스크 관리 가능. 여러분, 전 재산의 8090%를 부동산에만 넣어두셨나요? 당장은 든든해 보여도 사실은 위기에 가장 취약한 포트폴리오일 수 있습니다. 강남 한강벨트나 마용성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걸 보면서 내 집도 언젠가 저만큼 오를 거야 라고 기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20만 2021년에 급등했던 집값이 2022년부터는 오히려 하락세로 전환된 걸 직접 경험하셨을 겁니다. 부동산 상승률의 착시 단기적으로 급등해도 결국 평균적으로는 국채 10년물 금리 약 2.82, 9% 수준의 수렴. 편중된 위험 자산의 8090%를 부동산에만 두면 시장 변동에 너무 취약. 구조조정 필요 가계 자산은 금융자산과 부동산의 균형이 중요. 자산 비중 조정 부동산 비중을 줄이고 금융자산 채권ETF 현금성 자산 등을 늘리기. 현금흐름 관리 집값 상승만 기대하지 말고 배당이자 임대수익 등 안정적인 현금흐름 확보. 소비 구조조정 불필요한 고정비 변동비 줄이고 남는 자금을 유동성 높은 자산으로 전환. 장기 평균 의식 단기 급등에 휘둘리지 말고 장기 수익률은 결국 인플레이션 수준임을 기억. 여러분은 매달 버는 돈 중에서 먹는데 더 많이 쓰시나요? 아니면 쇼핑 같은 소비에 더 많이 쓰시나요? 사람마다 대답이 다르겠지만 소득 수준에 따라 돈 쓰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소득이 낮을수록 먹는데 더 많이 쓰고 소득이 높을수록 쇼핑이나 구매에 더 많이 쓰게 되죠.
결국 돈을 벌면 버는 대로 늘 쓰게 된다는 고민은 누구나 공감할 겁니다. 한계 소비 성향 새로 번 소득 중 얼마를 소비하느냐를 뜻함. 소득별 특징. 고소득자 쇼핑 여가 등 소비 성향이 높음. 저소득자 먹는데 더 많이 쓰고 엔겔 지수가 높음. 중요한 사실 소득이 높을수록 전체 소비 비율 한계 소비 성향은 낮아져서 저축 여력이 생김. 소비 패턴 점검 매월 지출 중 식비, 주거비, 차량비, 여행비 등 비중 확인. 불필요한 소비 절감 특히 저소득층일수록 자동차, 여행, 외식 같은 항목에서 작은 조정이 필요. 고정비 구조조정 대출이자, 월세, 통신비 등 장기간 묶이는 지출을 먼저 줄여야 효과 큼. 저축 투자 자동화 소득이 생기면 먼저 일정 금액을 저축 투자로 빼놓고 남는 금액 안에서 생활. 여러분, 평생 벌어들이는 소득보다 오래 살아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 이후 최소 20년 이상은 소득 없이 버텨야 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90년대생, 2000년대생의 기대 수명이 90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소득 구조는 여전히 정년 이후에는 소득이 끊기는 구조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지금 많은 직장인들이 내 월급만으로는 괜찮을까? 은퇴 이후 어떻게 살아야 하지? 라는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이 필요한 3대 영역. 자산 비중 부동산 쏠림을 줄이고 금융자산 비중 확대. 소비 구조 불필요한 지출 줄이고 고정비 최적화. 소득 구조 은퇴 이후에도 지속 가능한 세컨 잡 준비. 위기 상황일수록 진짜 실력이 드러남 현금을 착실히 모으고 위기 때 자산을 싸게 산 사람들이 결국 부자가 됨. 자산 비중 재편 전체 자산 중 부동산 90% 이상 몰려있다면 금융자산을 늘려 균형 맞추기. 소비 점검하기 내 소비가 기본 식비 중심인지 외식 쇼핑 중심인지 체크 후 불필요 항목 절감. 세컨 잡 준비 정년 후에도 15년 이상 이어갈 수 있는 일강의 컨설팅, 온라인 비즈니스, 콘텐츠 제작 등을 지금부터 설계. 현금 유동성 확보 위기 때 자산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현금을 준비해두기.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경제위기 IMF나 금융위기처럼 한방에 오는 급성 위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뇨처럼 길게 끌면서 체질을 바꿔야 하는 만성 위기입니다. 경기는 어렵다 하는데 자산 가격은 여전히 고공행진 중입니다. 집값과 주가는 떨어지지 않고 생활은 힘든데 투자 기회는 잡기 어렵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현금을 준비 못했는데 혹시 큰 위기가 오면 어떻게 하지? 라는 불안감을 갖고 계십니다. 급성 위기 IMF 금융 위기처럼 단기간에 자산 가격 급락 현금 준비한 사람에게 기회. 만성 위기 당뇨처럼 장기적으로 경제 체질을 약화 자산 가격은 버티지만 실물 경제는 침체. 아이러니 서민은 힘든데 자산 가격은 더 오름 개인 투자자에게는 위험 신호. 투자의 3요소 원금 기간 수익률 결국 꾸준한 현금 관리와 장기적 전략이 필요.
투자 관점 전환, 성장 관점 무엇이 핫한가? 에서 가격 관점 지금 싸게 살 수 있나? 으로 시각 변경. 현금 비중 확보 실탄을 확보해야 위기 때 기회를 잡을 수 있음. 단기 급등 추격 매수 자제, 공포감이나 불안감에 쫓겨 들어가면 수익은 제한적. 장기 체질 개선, 소득 관리, 소비 구조 조정, 자산 다변화로 만성 위기에 대비. 여러분, 원금 기간 수익률 중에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대부분 당연히 수익률이죠 라고 답하시죠. 그런데 실제 계산을 해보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지난 3년간 나스닥이 무려 74.7% 올랐습니다. 엄청난 수익률이죠. 하지만 이걸 그대로 다 먹은 개인 투자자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은 적금처럼 조금씩 넣다 뺐다 했을 겁니다. 그래서 체감 수익은 훨씬 낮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고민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3년간 나스닥 지수 상승률 74.7%. 그러나 적립식 투자자는 체감 수익률이 훨씬 낮음. 예월 100만원씩 3년 투자 적금 대비 약 1,138만원 초과 수익. 하지만 향후에도 74.7%가 반복될 가능성은 낮음. 현실적으로는 절반 37% 내외 수준을 예상하는 게 합리적. 성장성 vs 안전성 균형 잡기. 나스닥 100% 몰빵보다 분산 투자 권장. 전략적 자산 배분 활용 주식성장형 채권 예금 안전자산 비율 조정. 정액 투자 습관 유지 소득 일정 비율을 꾸준히 투자 변동성 방어. 수익률 집착 버리기 장기적으론 원금과 기간의 힘이 복리 효과를 극대화. 여러분, 100만원씩 저축한다면 나스닥 100% 투자가 맞을까요? 아니면 안전자산 100%가 맞을까요? 핵심은 1억을 모으기 전까지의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일단 100만원, 150만원씩 모아서 1억 만들고 그 다음에 투자할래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 과정에서 조급함 때문에 위험하게 투자하거나 수익률 욕심 때문에 불안감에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3년간 나스닥 상승률 74.7%, 현실적 기대치 절반 수준 약 37%, 초과 수익 480만 원. 하지만 1억 모으기 전까지는 원금이 작아 수익률보다 자본 축적이 더 중요. 1억 전까지 전략 월 100만 원 전액 금리형 상품 ISA, 청년도약계좌 등. 1억 이후 전략 30% 나스닥 성장형 자산, 70% ISA 정책성 금리형 자산. 장점 원금 방어 복리 기반 자본 축적 투자 여력 생긴 뒤 안정적 분산 투자 가능. 예를 들어볼게요. 100만원씩 3년간 모아도 원금은 3,600만원입니다. 나스닥이 반토막 수익만 줘도 480만원 초과 수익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가능성일 뿐이에요. 반대로 원금이 지켜지지 않으면 1억 만들기라는 더 큰 목표가 흔들리게 됩니다.
결국 1억을 모으기 전까지는 수익률보다 원금 보존이 훨씬 중요합니다. 조급하게 높은 수익을 쫓다 자본이 깨지면 오히려 목표 달성은 멀어지죠. 따라서 여러분이 아직 1억을 모으지 못했다면 저라면 그냥 전액 금리형으로 모읍니다. 오늘 정리하자면 1억 전에는 자본 축적, 1억 이후엔 분산 투자. 단순하지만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수익률에 더 집중하시나요? 아니면 원금 모으기에 집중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